거리에 어둠이 찾아오는 시간, 모두 하루 일과를 정리하고 퇴근을 서두르지만 누군가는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어둠 속으로 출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질러진 일상은 정리돼야 하고 모두의 일터는 안전하게 지켜져야 하기에 온 밤을 지새우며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동이 트면 어둠을 밝힌 서로를 격려하며 환하게 미소 짓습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들, 깨끗하고 상쾌한 공간을 넘어 고객의 안전과 안심을 지켜내기 위한 태진의 노력과 연구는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 고객의 건물 자산가치 극대화를 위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태진자산관리는 천구백팔십삼 년 출범 이래 롯데, 한화, 농심, 이랜드, 일진그룹 등 국내 굴지의 쇼핑몰, 백화점 마트, 업무시설, 레저시설, 호텔, 테마파크, 문화집합시설, 의료시설, 교육시설 등 국내 건물 관리 시장을 개척하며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특히 대형 유통업체 오픈 및 운영을 통해 쌓아온 높은 서비스 품질과 과학적인 시스템은 업계에서 따라올 수 없는 경쟁력이 되었으며, 그 결과 최적화된 품질 서비스, 첨단의 시설물 점검 서비스 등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도약하게 되었습니다. 태진자산관리는 현재 빌딩 매니지먼트 토탈 서비스 분야에서 국내 최고의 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선진기법 노하우를 바탕으로 시설 관리, 미화, 보안, 주차, 감염 예방 관리, 근로자 파견 운영 관리까지 서비스 사업 영역을 확대하였습니다. 태진의 자산관리 서비스는 체계적인 시스템 운영으로 건물 관리 비용 절감과 건물 가치 극대화를 추구합니다. 시장 분석과 대응 전략, 임대 관리, 수요 관리 등 전반적인 관리 운영 전략을 수립하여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태진의 시설관리 서비스는 체계적인 매뉴얼을 통한 전문화된 서비스로 유지관리 비용 절감 및 건물의 수명을 연장하고 최적의 건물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태진의 미화관리 서비스는 쾌적한 환경 조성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방문 고객에게도 최고의 만족을 드리며 건물 여건에 맞는 청소기법 개발로 건물 수명 연장 및 비용 발생을 최소화하고 청결한 건물이 될 수 있도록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에스에스에이 세계 청결산업협회에서 청소산업관리 표준 인증인 심스 진행으로 최고의 고객 만족을 약속드립니다. 태진의 보안, 주차관리 서비스는 보안 유지, 도난 방지, 시설물 안전관리 등의 업무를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차 설비 운영 및 주차요금 관리 등 입주자 및 방문 고객에게 양질의 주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태진의 감염 예방 관리 서비스는 각종 질환을 일으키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에 대한 사전, 사후 방역을 통하여 쾌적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전염에 대해 발빠르게 준비하고 대응하면서 고객사로부터 태진만의 우수한 감염 예방 시스템을 인정받았습니다. 태진의 인재 파견과 인재 추천 서비스는 교육 프로그램 운영과 효율적인 네트워크 구성으로 근로자에게는 다양하고 신속한 취업 기회를, 기업에게는 원하는 인재 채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는 인재 채용을 통한 비용의 절감과 경쟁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태진 자산관리가 드리는 특별한 고객 만족은 혁신적이고 전문적인 스마트 컨설팅 시스템에서 시작됩니다. 인력 산출과 자재 관리에서 합리적인 업무 표준화를 도출하여 상담과 동시에 삼 단계 견적을 드립니다. 최고급 아웃소싱에서 실용적인 아웃소싱까지 고객에게 비용 절감과 합리적인 진행을 실현합니다. 현장 조사, 데이터 입력, 스마트 견적, 리포트 제출, 레벨 선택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고객 만족을 제공합니다. 태진 클린 도우미 서비스는 고품질 교육을 이수한 젊은 인력들이 전문 장비를 이용하여 고객이 원하는 장소에서 청소는 물론 시설물에 대한 소독과 자외선 살균까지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기동성과 전문성을 갖춘 클린 도우미는 적재적소에 투입되어 안정되고 효율적인 통합 운영 서비스를 실현해 나갑니다.
태진의 유리막 코팅 특허 기술은 왁스에 비해 탁월한 우수성을 자랑합니다. 글라코트 유리막 코팅 특허는 태진만의 건물 관리 경쟁력입니다. 탁월한 내구성과 고광택을 유지하여 오염물의 흡착을 방지하며 청소 및 유지관리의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또한 휘발성이 아닌 은나노 입자의 친환경 성분으로 안전에도 만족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코엑스 국제청소 위생산업전 전시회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서울 국제발명대회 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룩하였습니다. 태진의 밝은 미래는 인재를 육성하고 관리하는 전문 교육과정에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을 병행하여 진행되는 전문 교육은 체계화된 교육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입문, 중급, 관리자 교육으로 세분화되어 수준에 맞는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씨에스 교육, 장비 교육, 케미컬 교육 등 전 과정 이수 시에만 현장 관리자로 선임될 수 있습니다. 태진의 품질 유지 관리 시스템은 체계적이고 객관적인 관리를 통해 고객에게 신뢰도를 더욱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일일 체크리스트, 주간 체크리스트를 통해 서비스 품질 관리 모니터링과 당사만의 데이터 분석을 통한 작업 소요 시간 측정으로 보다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티피 측정기를 이용한 청결도 측정, 광도 측정기를 이용한 바닥재 광도 관리, 미세먼지 측정기를 이용한 실내 공기질 관리 등 건물 관리를 위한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품질 유지 관리 시스템은 태진만의 경쟁력입니다. 체계적으로 구축된 태진만의 그룹웨어, 사내 관리 시스템은 인원, 장비, 소모품 관리 및 전자결제 등을 본사와 현장의 다양한 업무를 언제 어디서나 열린 소통의 공간으로 실시간 신속하고 투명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리며 꾸준한 사회봉사와 나눔을 실천해온 태진자산관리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칭찬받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그동안 서울시장 표창상, 경기도 장애인 체육진흥 표창상 등 수많은 상을 통해 사회와 행복한 나눔을 인정받아왔습니다. 장애인, 청년 예술가 지원 등 사회와 더 많은 나눔을 통해 건물엔 품격을, 사회엔 행복을 나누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실시하고 있는 사내 행사는 모두가 태진의 가족임을 다짐하고 한마음이 되는 시간입니다. 관리자 워크샵, 체육대회, 연말 시상, 해외 박람회 참관 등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태진인의 결속력을 견고하게 합니다. 건물을 더욱 새롭게, 가치는 가장 빛나게, 건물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체계적인 시스템과 고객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태진만의 것. 그래서 누구나 줄 수 있는 만족이 아니라 태진만의 고객 만족. 지난 삼십팔 년 고객의 자산가치 극대화를 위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태진자산관리가 한결같이 품어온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혁신과 도전, 열정과 신뢰로 대한민국 최고의 빌딩 매니지먼트 토탈 서비스를 펼쳐가겠습니다. 태진자산관리.